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도 외제차지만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대에 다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예전에 한번 이 차량 제가 찍은 적이 있는데 그때 진짜 성품적 인기, 그 다음에 많은 문의량이 있었던 차량인데 다시 한번 준비했고요. 오늘은 더 파격적인 스펙으로 준비했습니다. 정말 들으면 깜짝 놀라실 만한 스펙과 가격이니까요. 채널 고정하시고 차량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크라이슬러의 200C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200 차량 중에서도 등급이 제일 높은 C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는 정말 풍부한 옵션들, 진짜 믿겨지기 힘들 만한 옵션들이 1,000만 원 미만대 차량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풍부한 옵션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870만 원입니다. 네, 870만 원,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2015년 2월에 등록한 2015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도 정말 짧습니다. 82,000km. 거기에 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크라이슬러의 200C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가성비 좋게 패밀리 세단 아니면 데일리 카를 생각하시는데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고요. 장거리 주행을 하시는 분들한테 꼭 필요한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어서 적극 추천드릴 만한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정말 파격적인 금액대로 준비했습니다. 요차 어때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진짜 82,000km, 거기에 또 15년식 모델이에요. 그 다음에 또 등급도 제일 높은 C 등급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찾아보기 힘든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거든요. 그러니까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면부 보셨어도 정말 스포티하고 날카로운 이미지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릴과 일체감 있는 이런 라이트, 네, 라이트와 그릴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미국 차답게 크롬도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거 앞면부에서도 확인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DRL, 네, DRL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예, 아래쪽에 범퍼 아래쪽에 살짝 비춰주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C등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더가 들어가 있습니다. 레이더가 심지어 두 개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 Smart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예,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거리 주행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도 보시면 벌집 모양의 휠로 들어가 있는데 지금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거기에 타이어 컨디션 보시면은 일단 앞 타이어는 40% 정도, 예, 반 조금 안 되게 남아 있는데 요번 연도까지는 충분히 타실 수 있는 그런 타이어고요. 옵션 많이 들어간다는 국산차에도 많이 빠지는 옵션인데 이 차량에는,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은 뒤에도 정말 깔끔한 휠과 그 다음에 뒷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다는 좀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50%, 50, 60% 정도 남아 있거든요. 요것도 요번 연도는 충분히 타시고 내년 뭐 중순까지는 그래도 타실 수 있는 그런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태 보시면 저는 또 개인적으로 진짜 이 뒤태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라이트 들어왔을 때 일부러 라이트를 좀 켜놨거든요. 라이트 보시면 정말 이쁘지 않나요? 그다음에 야간에 보면 더 멋스러운 그런 뒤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0C라고 이렇게 네이밍까지 잘 들어가 있고 라이트 정말 이쁘죠. 그 다음에 뒤에도 보시면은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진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도 이렇게 크롬 라인 쭉 일자로 뻗은 거 보이시죠? 정말 멋스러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트렁크 쭉 열게 되면은 일단 공간성도 미국차답게 널찍합니다. 진짜 국산차랑 비교한다 하더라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트렁크 공간성도 누려볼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 다음에 안쪽에 또 2열 시트도 6대4 폴딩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진짜 긴 짐 있을 때도 아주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진짜 펄감 끝내줍니다. 펄감 살아있고요. 여기도 휠 컨디션, 타이어 컨디션 전반적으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진짜 스크래치 난 데 없이 그 다음에 사이드 리피터 깨진 부분도 전혀 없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크라이슬러의 200C 차량 중형 세단, 진짜 1,000만원 미만대로 준비해봤고요. 연식 키로수까지 정말 끝내주는 차량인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 그 다음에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아봤고요. 일단 실내 컨디션도 정말 좋고 청결도 상태 합격입니다. 일단 담배 냄새 없는 차량이에요. 정말 적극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C등급답게 정말 옵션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일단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고, 이게 또 진짜 웬 말입니까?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 면에서도 확실히 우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작동 상태까지도 닫힐 때 열릴 때 진짜 잡소리 하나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서 위 중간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갑니다. ECM 룸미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앞뒤 블랙박스 2채널도 들어가는 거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올게요. 핸들 쪽으로 오면은 일단 버튼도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죠. 미국차다운 걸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예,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반자율 주행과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가능한, 그 다음에 speed limiter까지 조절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그 다음에 음성인식 버튼, 그 다음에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되게 화사한 이 블루 라이트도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지고요. 또 이 차량의 매력은 82,745km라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간으로 넘어갈게요. 중간으로 넘어가면은 또 중간에 이렇게 디스플레이 창 잘 들어가 있고, 당연히 all touch식입니다. 네, 그래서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지도view 이렇게 보게 되면은 또 내비게이션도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거기에 또 후진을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까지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거 작동 너무 잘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자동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차선 이탈, 경보 장치 시스템, 앞차와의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on off 가능한 기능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터치식으로 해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하이 로우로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mirror dimmer까지 들어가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요게 이제 공조기도 터치식으로 다 컨트롤이 가능하지만 운전하실 때는 진짜 사용하기 더 편한 이런 물리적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볼륨 버튼들, 그 다음에 이 튠 버튼, 라디오 튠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다이얼 기어 노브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이얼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심지어 또 키는 두 개, 예, 키 두 개입니다. 스페어 키까지 이렇게 두 개까지 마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옵션 면에서는 빠지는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2열 공간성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크라이슬러 차량, 이 200C 차량 절대 좁지 않아요. 네, 중형 세단인데 진짜 무릎 공간, 머리 공간도 넉넉하고요. 거기에 또 이 차량 지금 시트 컨디션 보시면 진짜 끝내줍니다. 뒷자리 사용감이 전혀 없어요. 진짜 그 정도로 키로수도 짧고 컨디션까지 정말 좋은, 정말 1,000만 원도 안 되는 외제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실내 공간 살펴드렸고요. 이제 나가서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총평에 서서 엔진룸 한번 열었고요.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보시다시피 정말 정숙합니다. 정말 정숙하고, 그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키로수도 정말 짧잖아요. 82,000km라는 짧은 주행거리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powertrain 면에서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정말 부담 없는 금액대로 준비했기 때문에 진짜 이 차량을 구매하셔서 몇 년 타신 다음에 판다 하더라도 크게 감가까지도 안 보실 만한 차량입니다. 그 정도로 정말 복덩이 같은 녀석을 오늘 구해왔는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가격 설명드릴게요. 2015년식 모델입니다. 네, 15년식 2월 등록 차량이고요. 거기에 주행거리도 82,000km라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 거기에 또 중고차 성능기록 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컨디션 최상의 크라이슬러의 200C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은 870만원. 870만원이라는 아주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즘 경기가 좀 어렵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좀 가성비 있는 차량들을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정말 이 차량 추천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아니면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마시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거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아래 보이시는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서 문의글 남겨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